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수수꽃다리는 관목인데 라일락은 소교목입니다. 17가지 정도의 라일락이 자생하고 있답니다. 수수꽃다리 속 시린가 속이라고 하는데요. 향기나는 꽃나무들인데요. 지금부터 간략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정원에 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키와 개화 시기입니다. 키는 1.5m부터 6m까지 정원의 규모와 역할에 맞게 적당히 디자인하시면 되겠고요. 진짜 중요한 것은 개화 시기가 되겠습니다. 4월에 피는 수수꽃다리 라일락으로부터 5월에 피는 털개회, 정향나무 등이 있고요. 6월에 피는 개회나무를 거쳐서 7월에 들정향나무, 꽃개회나무까지 계절적으로 가장 적당한 것을 심으면 되겠습니다. 수수꽃다리 속 나무들을 나눌 때는요, 화관 통부가 짧아가지고 수술이 밖에서 보이는 개회나무, 수개회나무, 버들개회나무 등이 있고, 나머지 수수꽃다리 속 대부분의 꽃들은 화관 통부가 열편보다 길어가지고 수술이 화관통 안에 숨어 있습니다.